서울역 파이브가이즈 리뷰. 평일 점심 기준 매장으로 바로 입장했고 사람들은 많지만 공장 같은 직원들 덕분에 줄은 빨리 줄었어요. 대기줄 십오 분, 주문 후 십 분가량 더 기다렸고 치즈버거 단품으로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. 옛날 빵집 마냥 투박한 은박지에 싸져 나와요. 빵 안엔 양상추, 피클, 토마토, 소고기 패티 두 장, 치즈가 들어있고 비싸긴 한데 오리지널보단 치즈버거 시키세요. 한 입 먹으면 입안에 소고기 패티에 육즙이 가득 차면서 눅진하게 녹은 치즈 덕분에 뻑뻑하지 않고 잘 어울려요. 재료가 전반적으로 신선하고 패티가 실하다는 느낌이 들면서 맛있습니다. 치즈 없는 부분은 살짝 뻑뻑해서 저는 케첩 발라 먹었어요. 재구매는 글쎄. 코스트코 떡볶이 리뷰. 가격은 삼천오백 원에 떡, 어묵, 계란 한 개와 파가 들어있어요. 떡은 쫄깃한 밀떡이고 달콤 감칠맛 나는 학교 앞 떡볶이 맛입니다. 핫도그랑 불고기 베이크도 같이 시켰고 베이크는 떡볶이 소스에 톡 찍어 먹으니 찰떡이었어요. 계란은 잘 쪼개서 양념에 절여 먹으니 꿀맛이고 삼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 양도 많아서 완전 혜자인 것 같습니다. 코스트코 갈 때마다 먹어야지. 지에스 신상 매콤 콘치즈 주먹밥 리뷰. 이천이백 원이고 특이하게 우유를 같이 줘요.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 돌려줬고 위에는 치즈가 생각보다 많아서 한 입 푹 떠보면 쭉 늘어나는 뭐 그런 거 가능하고 안에는 옥수수 콘이랑 매콤한 고추장밥이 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맵고 맛있어요. 근데 맵찔이들한테는 속 아픈 맛이라 우유랑 꼭 같이 먹어야 합니다. 불닭볶음면 레전드 레시피 후기. 표시선까지 물 부은 후 전자레인지 일 분, 물은 요만큼만 남기고 소스 부어서 다시 일 분 돌려줍니다. 면 절반은 따로 덜어주고 삼각김밥 넣은 후 다시 소스 한 스푼 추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치즈 와랄라 넣고 전자레인지 삼 분 돌리면 진심 저는 이거 먹으려고 컵라면 뜯어요. 그리고 덜어둔 면을 위에 올리면 다른 레시피 다 해봐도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제가 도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니, 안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 도넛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. 집 근처 이곳저곳 먹어봤는데 노티드만한 곳이 없더라고요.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피스타치오 좋아하시면 크림이 한가득이라 좋아하실 맛이에요. 평소에 저는 클래식 바닐라랑 우유 생크림 맛을 제일 좋아해요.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맛이고 집 근처랑 다르게 빵이 쫄깃하고 크림량이 많더라고요. 이래서 노티드 노티드 하는구나. 나 도넛 좋아했었네. 씨유 연세우유 신상 피스타치오 생크림 빵 후기. 가격은 삼천삼백 원이고 반을 뚝 가르면 크림이 빵빵하게 채워져 있습니다. 피스타치오 향이 꽤 강하게 나고 크림은 좀 느끼했어요. 중간에 볶음 아몬드가 씹혀서 식감은 좋았고 근데 조금 물리길래 나머지 반은 얼먹해서 애플 굽굽 해줬더니 훨씬 맛있었습니다. 두둥! 장인약과 맛있게 먹는 세 가지 꿀팁. 첫 번째, 돌덩어리로 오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돌려드세요. 그럼 이렇게 부드러운데 쫀쫀한 약과가 됩니다. 두 번째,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드세요. 와, 이 조합 누가 발명했어요? 쫀득한 약과에 차가운 아이스크림 조합이 백 개도 들어갈 맛이에요. 세 번째, 생크림에 찍어 먹는 건데 이게 입에서 사르르 녹아서 의외로 잘 어울려서 연속으로 찍어 먹게 되더라고요. 아, 망했다. 두둥! 오늘은 런던베이글 처돌이가 강추하는 탑투 메뉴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대파치즈 크림 베이글. 사실 가격 보고 너무 놀라긴 했는데 안에 꾸덕한 크림치즈 양과 대파 조합의 맛을 보니 맛있긴 하더라고요. 대표 메뉴 중 하나라 입문자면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저희 최애 메뉴인 감자치즈 베이글. 빵피가 엄청 쫄깃하고 으깬 감자와 치즈의 조합이 환상적이라 이건 먹고 난 뒤에도 생각나더라고요. 메뉴 중 딱 하나만 살 수 있다 하면 이거 열 개 담으세요. 두둥! 요즘 이게 해외에서 그렇게 난리라면서요. 바로 편의점 달려가서 바나나우유, 헤이즐넛 커피, 그리고 빅 사이즈 얼음컵 구매해서 비율은 바나나우유 삼, 커피 칠로 넣어줬어요. 바나나 단맛이 강해서 이렇게 커피 비율을 많이 넣어주셔야 해요. 그러면 달달한 바나나 맛에 구수한 누룽지 맛이 나긴 하는데 이거 왜 유행이지?